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군산아씨 이은선 다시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에? 아니에요? 여러분, 여기는 바로 인심 좋기로 소문났고요. 먹거리, 볼거리 이렇게 많은 대야장에 왔습니다. 저와 함께 대야장 한번 구경해 보실까요? 가시죠. 라랄랄랄랄랄랄라 라랄랄랄랄랄랄라 라랄랄라. 음. 가을이라 그런지 과일이 많이 보여요. 귤 이거 먹어보라 이렇게 놓은 건가요? 이거 먹, 사야죠. 먹는 거 아니죠? 네. 음. 먹기 전에 맛있었어요. 먹기 전에. 우리 피디님도 <laughs> 바로 내리시네요. 사장님 귤 맛있어요. 네. 아, 이거면 이거 이건 뭐죠? 민물새우? 아, 그럼 이걸 어디서 잡아오시는 거예요? 김제에서? 누가 잡아요? 그럼 애기 아빠는 지금 어디 계세요? 아빠! 김제 분들이신 거잖아요, 참. 근데 왜 여기까지 오셨어요?
아, 여기가 좋다고 해서.
좋다고 소문났구나!
어디서 줬어?
소문 들었지? <laughs> 아니, 방송하고 싶으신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나, 난감하네. <laughs> 네, 많이 팔고 계십시오. 네. 어, 이것 봐. 움직여.
손으로 한번 잡아봐요.
예?
손으로.
손으로?
하나만.
물진 않아요? 뭔데?
하나만 잡아봐, 그래도.
아, 당신이 잡으세요. <laughs> 물면 아프잖아요.
아프지.
어, 근데 나보고 잡으란다. 아니. 어딨어요?
이게 새만금에서 잡아온 거예요.
오. 새만금에서 잡아오셨대요. 그러니까 원래 이름은 참개? 돌개? 어, 기라고 하는 것이죠. 아, 이거 아침에 새벽같이 오셔가지고 다 이렇게, 이렇게 진열 해두실 것 같아요. 그냥 몇 시에 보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군산시 유튜, 유튜브를 이제 검색을 하시면 이제 조만간에 올라와요.
응. 유튜브로 해가지고. 응. 응. 오케이.
그,
내가 군산시 유튜브로 해?
에, 에, 거기, 그러니까 유튜브에다가 군산시를 치면 거기에 이미 몇 개 올라가 있어요, 제가.
오케이. 응.
근데 왜 시내에서 여기까지 오셨어요? 여기가 싼가요?
여기는 매력적이야.
매력!
아, 우리 서민들 열심히 사는 거 볼 수 있잖아요.
그쵸.
그런, 예, 인간 냄새.
사람들하고 부딪, 이렇게 부대끼면서 그 매력을 못 잊으시고.
예, 오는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근데 여기 대야 장날에만 여는 그 국숫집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아, 아, <laughs> 아, 여기 있네. 어, 여기 있구나. 잔치국수 전문.
Yeah. Ain't accepting, ignore, just kicking down all the doors. Guarantee you, boy, if I ask for it, it's gotta be real big. I gotta make it just for my kids and for their kids, just kids. That's wealth years and years. Promise my brother soon as he out and finish this bid, we finna do it bigger than anybody ever.
사장님 그러면 어, 여기서 하신 지 오래되셨죠? 지금 한 십사, 오 년 됐어요. 장날에만 하시는 거? 장날만. 장날만. 그리고 아까 보니까 가시는 분들한테마다 다 안녕히 가세요. 이 바쁘신 와중에도 인사를 하시는데 제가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사장님. 네. 네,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신 거예요?
군산이요.
군산에서 오늘 뭐 사셨어요?
아직 시장은 안 봤어요.
아, 일단 식사하시고 대야장도 식후경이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어디서 오셨어요?
아, 청주서 왔어, 청주.
청주요?
어.
충청도?
충청북도
거기서 뭐, 거기는 국숫집도 없어요?
뭔 개소리야!
여기까지 오셨어요.
아, 뭐 그럴 일 있어?
아, 다 이게 지금 구매하신 거예요? 아, 이제 구매하시고 식사 이제 하시고 가시려는 거구나. 어떤 거 주문하셨어요? 맛있게 드세요. 네, 오후 근무 잘하시고요. 네, 여러분 식사 맛있게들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대야시장은 일 일과 육 일이에요. 장날이.
네.
철에 따라서 묘목이라든가 고추라든가 아주 다양합니다.
네.
불편했던 그 부분은 주차장이거든요.
네.
폐철도를 이용해가지고 주차하는데 불편 없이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사장님, 여기 보니까 고추를 빻아드린다고 써 있는데요.
사시면 빵 드려요.
아, 그래요.
가루로 만들어 드려요.
다 빻으신 거예요? 네. 한번 보여주실래요?
이렇게 열 근.
야, 금방 아까 이게 이렇게 된 거죠?
네.
어머, 따끈따끈해. <laughs>
아들도 주고 딸도 주고 그 며느리 줘야지 당연히.
며느리도 줘요? 아이고.
오늘 저녁에도 만나서 고기 구워 먹을 거예요.
아유, 며느리하고 왜 이렇게 사이가 좋으세요?
그럼.
이 집 며느리 할걸. 자.
그렇지.
<laughs> 네, 안녕하세요. 어머, 여기 들어가 볼까요? 야. 여기 보세요. 꽃동산이네. 이렇게 하면 제가 너무 비교될 것 같아요. 꽃들이 너무 예뻐가지고. 군산사랑 상품권도 받는다면서요?
네, 다 받습니다.
예, 오늘의 상품권은요?
오늘도 받고요.
아, 다 받는구나.
네.
사장님, 이 꽃의 이름은?
금전수.
금전수. 네, 상품권으로 이게 구매 가능하죠, 사장님?
네, 상품권, 네, 상품권 구매 가능합니다.
네. 네. 돈 좀 잘 벌었으면 좋겠네요.
그런 게요. 네.
네. 저 이제 오늘부터 부자 됩니다. 대야장에서 이렇게 로맨틱한 분위기가 왜 나는지 아세요? 바로 이 꽃들 때문이에요. 아니, 피고 끝나요?
어, 빨리 끝내서 저기 올려야지 이제 유튜브에다가.
아니, 예. 아, 편집비랑 하셔야 되니까. 아, 그럼 피디님 편집 잘 부탁드립니다. 오일장 구경 함께 하셨는데요. 어떠셨어요? 저는 사람 냄새 제대로 맡았고요. 사람의 온기 다 느끼고 갑니다. 이제 김장철도 다가오잖아요. 대야장으로 얼른들 오세요. 꼭이요.
안녕은 안 해. 안녕까지.
안녕.
여러분. 안녕.